자,
안녕하세요.
벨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비 벨루입니다. 아, 파장. 라리 부캐 키우고 있는 거야?
그럴 수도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여기도 하나 있잖아. 저 끝에 거 다 깨놨어, 여기. 어?
다 깨놓은 거 맞아요?
리셋됐네.
헐. 이 리셋 되는 거야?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이쪽 거 먹죠?
조금? 버프 있어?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게 맞아?
그래서 2주 동안 휴가야.
에?
저기 도발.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네네네네네.
2주 동안 휴가라고?
네.
와이프랑 저기 여기 갔대잖아. 처갓집.
처갓집이랑 놀러 간다고?
아니.
아니,
아, 와이프가 처갓집 갔다고? <laughs>
애들이랑. <laughs>
아이, 좋네.
어디, 형, 저 이거 길을 몰라요. 티아크 거의 안 와서.
어디 갈 거야? 싸우러 가려면 저쪽 뚫고 아니면 여기 그냥 먹던가.
쟤네 어차피 싸울 애들 아니야?
어, 싸우라고 안 올 것 같아. 그냥 이쪽 먹자.
동안 휴가구만. 그래서 <laughs>
좋겠네.
안 싸울까? 자존심 있는데? 어?
스펙이 싸우는 애들 스펙이 아니겠네.
아, 스펙이 아니라고?
YX는 봤는데 다른 애들은 모르겠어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엉망이던데.
아, 야, 또 정령 바보 됐어.
애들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얘 거기 위에 있겠죠. 위에 있나? 아, 지하에 있나? 앞에 있네. 오네? 오.
온다고요?
온다고요?
징 찍겠죠?
갈게요.
네.
공절? 공절, 공절? 공절 끊었다.
아우씨.
침묵이라서 공절 끊겼다.
에. 누가 치는 거야? 나 몹이나 치네?
어휴, 공성이 나만 엄청 때리네?
나 몹이 몹한테 죽겠어. <laughs>
오,
그니까, 몹한테 왜 이렇게 가셨어요?
몹한테 죽었어, 몹한테. 와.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도 정령은 다행인데.
중앙 타고 빨리 가면 되겠군요.
야, 중앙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1번 일어났어요.
뒤로 빠졌다가
아이씨, 2번이 나만 때려.
2번?
2번 그냥 깔게요.
2번 근데 정보예요? 2번 정보예요?
2번 전번대 그냥, 전번대 그냥 까요.
정보인데 그냥 까?
가죽이어서 바로 죽어요. 또 죽었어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4번? 3번, 3번.
3번 온다.
와, 나 몹한테 죽긴 처음이네.
제 침묵 걸렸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몹이 엄청 아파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몹한테 죽.
어디로, 어디로?
여기, 여기. 이거 먹자.
불안한 메신저.
몹 두 마리 올 거요? 애드 났어, 옆에 거.
네.
두 마리 맞나요?
위에 한 마리 있잖아. 지금 내려온대요.
근데 위에 애가, 중간에 떨어졌다. 다행히도.
거리가 너무 멉니다.
저 아직 신속은 남았어요?
근데 왜 슬라임이 안 떠?
슬라임 오늘 안 뜨겠는데요? 지금 22분 지나긴 했어요. 애들 왔어요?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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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애들 왔어요? 이거까지만 천족 프로만 하고 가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신속 넣어드릴게요. 꼭.
전보, 1번 전보.
그냥 녹여. 전보 필요 없어.
야, 너무.
1번 끝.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2번 컷.
네, 3번 갈게요.
한번 굴러가요.
삼식이 죽었고.
예, 죽었어요, 3번. 이제 목 잡으면 되나요?
네.
나 아까 어이가 없어. <clears throat> 점수 많이 따야 되는데. 뭐야.
버프 있는 애들이 없네요.
어이, 애도.
아이고, 오빠. <laughs>
조상님, 애드 좀만 더 내주세요. <laughs> 나 목걸이 사야 돼. 와, 못 파는데 포획도 안 되고 침묵도 씹힐 때 있고. 방금 포획 이거 왜 안 된 거야?
모르겠어요.
<laughs> 황당하네. 아, 침묵 안 들어갈 때 진짜 황당하던데.
저희 중앙 깨고 올까요?
그래,
저희 쪽 뚫자. 저희 쪽 뚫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차피 남의 쪽 뚫어주는 것보다 중앙 갔다 오려면 저희 쪽 뚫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가 마족 쪽이에요?
아니, 우리 쪽. 우리 아까 이쪽으로 왔잖아.
이게 우리 쪽.
아,
근데 중앙에 가서 먹어야 저게 나오니까.
아, 왕이가 참 티아크는 안 다녔구나, 시간이. <laughs>
예, 저는 티아크를 다닐 시간이 안 돼요. <laughs>
아, 2주 동안 아주 프리하게 다니시겠는데요?
행복합니다.
마족이 드라나 재배구역 먹은 것 같은데? 쟤네 지하 갔나 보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 여기 지하도 있어요?
어, 지하도 있어.
아, 그 충 있는 데가 지하구나.
음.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러네, 참. 그 시간대 게임을 못했구나.
뭐,
지하 먹은 거 같은데요? 드라나 재배구역 뜬 거 보니까. 지하에서 올라오네. 아, 여기서 못 잡고 있다.
레나가 죽이러 가게.
쟤를 못 잡는다.
갈까요?
응, 가도 돼. 쟤 도망갔다.
거리가 너무
공절 온다.
3번?
공절한다. 공절한다. 성공절인데 이건 무슨?
멉니다.
녹여, 녹여, 녹여. 전보지만 녹여. 굴렀다.
대상이 시야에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얘네들도 굴렀을 거야.
예, 같이 굴렀네요. 잡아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1번 컷.
있고.
깜짝이야, 어디까지
이거 어디까지 굴러가는 거야?
쟤네들
굴러가니? 쟤 몹한테 굴러 뒤지겠는데?
나 또?
6번. 얘 온다, 얘 온다.
4번 와서 쉬라고 있어. <laughs> 한 번 더 굴러. <laughs>
너 침묵이야, 이놈아.
잘못된 대상입니다.
야, 몹도 끌고 오는 거 봐. 와, 몹 대박.
거리가 너무 멉니다.
몹이 너무 많네요. 네 마리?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하지만 몹이 너무 아픈걸요?
응. 뚝딱 깔아줄게.
일찍 깔아줘요. 저희 치유님 죽어요.
레나가 칼춤을 추는데 뭐.
저희 치유님 잘하시는데요?
오늘 좀 보고 뽑았어.
2번.
네.
공절한다. 아이, 공절 굴렀다. 치유님 풀어주세요. 나 쟤네 진영까지 가는걸? 나 안 풀어주셔도 돼요. 힐하셔도 됩니다.
4번부터, 4번부터. 어. 내나에 4번.
온다.
아, 못 죽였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여기 거 뚫어주지 말고 이거만 먹고 가자.
아, 정령이 여기 굳을 때가 아닌데도 굳어 있어. 저 바보.
잘못된 대상입니다.
몹 다 잡아놨나? 저쪽으로 내려갈까? 응, 나왔다.
뭐가 나와?
얘, 어? 저거요, 저거.
음.
유지벽.
저희 아직 풍도 안 썼는데.
이거 하나 먹을까? 몹이 있나? 없다.
동간이면은 얘네 지네 거에서 왔거든요? 요번에 풍 한번 쓸게요, 모이면.
잘못된 대상입니다.
어, 왔다.
오빠 이쪽으로 오세요, 풍 쓰게. 자산 오빠?
지금 저 먹어놨어? 저쪽.
네. 쟤네 내려오면 풍 쓸게요. 레나 이쪽으로 와.
온다. 왔어요?
날랐어요?
지금 어떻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6번 혼자다.
아래로 떨어져.
6번 혼자냐? 너 혼자냐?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래, 이렇게 잡아버려. 1번은 저 뒤에 있어.
대상이
오케이.
6번 끝.
잘못되었습니다.
굴러야지 뭐.
야, 너 뭐해, 인마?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4번 혼자 굴러 있더라고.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번 이제 왔다. 1번이 끝에서 저거 해갖고. 저거 갈까요? 4번 뭐야? 야야, 몹 없어. 일로 와. 얘 뭐 다 잡았어. 이거 봐, 몹 있는 데로 가잖아, 저거 봐. 몹도 없는데 왜 자꾸 가. 한 마리만 애들 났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한 마리 더 났어!
내나가 휘둘러.
<laughs> 후드로 깠어, 레나가. 레나 머리 위에 4번 찍어놓은 줄 알았어.
아이씨, 여기 왜 견고한 뿔이 나와?
제 말이요. 저쪽 깨고 가시죠. 끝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혹시 모르니까 저거 하나라도 먹어놓을까?
마라바타요?
어,
하나 먹어. 어차피 하나 먹어.
마라바타 그럼 하나 먹으시죠. 그럼 여기 몸만 잡아놔요.
그러네. 아니, 난 잡았네. 언제 잡았지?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도바라, 그거 깨지 말지. 마라바타 잡고 하재.
네.
그걸 깨면은 저기 그 사령실 문이 열리는 거야.
응. 여기 깨어났다.
아.
이거 바로 잡아요.
양쪽으로 다 깨면.
얘네 동관실에 있었거든요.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내려왔어.
앞에, 앞에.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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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쟤네 와요.
큰일 났다.
쟤네 올 거예요. 그냥 가서 잡아야 돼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저희 풍이라서 어차피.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절이다! 공절 굴렀어요.
응? 네.
살려주세요. 저 완전 중앙 쪽으로 굴러가는데요?
렸어.
몹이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거기 있는 거 잡아요?
공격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6번 또 굴러가요.
냉.
야, 야, 야.
오, 도발이, 아, 몹한테 죽었구나.
대상이 없습니다.
아, 전보? 전보 상가?
잘못된 대상입니다.
응, 내가 부활, 아니, 부활 안 넣어줄 테니까 그냥 중앙 타고 와.
네.
거기 일어나면은 그 중앙 그 뒤에 바로 그 이용에서 있어.
음,
네.
그 이모부터 쳐주세요.
이모 치고 있어.
신속이 이제 들어왔다. 충화요, 오빠들?
헐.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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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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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늦게 해야지, 이제.
네. 쟤네가 중앙으로 어쩔지 모를지 모르겠지만 신속은 남겨놨습니다.
애들 나갔어요.
어, 나갔어?
두 명 나갔어요.
아, 두 명 나갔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포기가 빠른 아이들이군요.
찢었나봐.
<laughs>
그랬을 거야. 야, 너는 저쪽 정령은 잘 굴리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 굴려? <laughs>
아니요, 굴렸어요. 굴리기는.
어?
굴리긴 굴렸어.
그러면 이제 치우한테 탓하는 거지. 야, 너는 왜 안 풀어주냐? 저기는 다 굴렸는데도 풀어주는데. <laughs> 네 분 났어, 네 분.
아, 신청 갔다 와야 되나?
유물 바꾸시게요?
왕관 하나 바꾸러 가야 되네. 아씨.
왕관 하나를 바꾸러 가셔야 된다고요?
트레드 돌면 되지 않아요?
치기 그 전에 캐릭 달라고 할까?
근데 어차피 유물 좀 바꿔야 돼. 이게 그 훈장 쌓이는 속도가 더 빠르더라.
훈장이 쌓인다고요?
응.
뭐 어떻게 쌓여져요? 아, 그거
1캐.
목걸이
특전부? 아, 그 청금?
1캐? 어,
하루에 6개는 기본이잖아.
음.
12개까지도 되는데 뭐 이렇게 없어.
그러니까 이제 공성 있는 날은 12개가 되는 거고.
아, 공성있느라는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와, 죽었다.
그러니까.
나도 저기 분파 형한테서 배워야 돼요.
왜?
새벽 5시에 깨어나서 이렇게 하고 출근하고.
아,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 오늘 못 일어났어. 너무 피곤했어.
깜짝 놀랐어요.
왜?
갑자기. 아, 그 시간에 분파 형이 접속할 시간이 아닌데 갑자기 해킹당한 줄 알았습니다.
나도 저번에 했다고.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딜이 빨리 여러분 딜하세요.
일단 제가 쌍수가 없고요.
아니, 너 쌍수 어디 갔어?
스티 안 꼈어요. 다른 스티 껴가지고.
진짜. 아니, 쌍수 스틱 끼셔야죠. 오빠.
아니, 쟁하는데 쌍수가 필요 없잖아요?
어, 쟁해도 그래도 스틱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바꾸는 걸 깜빡해가지고. 격수가 저 허비형 한 명뿐이면
어허,
메인 격수. 근데 메인 격수가 딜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거 같죠?
내 조시 완전 요대정인데 지금 완전히.
<laughs> 근데 왜 얘가 이렇게 안 죽어요?
그러니까 절규 나온다.
네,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조치현님 잘 풀어주시네.
15,000, 13,000.
용족들의 동향이 수상해지고 있습니다. 어비스 탐험은 위험하지만 가치 있는 일이죠. 어비스 탐험은 위험하지만 가치 있는 일이죠.